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제이로사 14K 콩사다리 체인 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 포인트, 레이어드 연출에 딱! 지금 바로 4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14K 금 평민자 0.3 돈 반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금반지를 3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14K 럭셔리 금반지 오로프 H 체인 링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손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35% 할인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폴브리알 웨이브 금반지 놀라운 40% 할인 혜택. 세련된 디자인에 마음을 빼앗기세요. 7,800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결혼기념일을 빛낼 순금 미니 골드바. 24K 순금의 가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날을 기념하는 특별한 금선물.